어디 갔지?
금방 끝나요.
안 돼, 새끼야. 미친.
새 금지 구역.
안 하지? 현이님 아니지? 오케이, good. <laughs> 님들 그거 암 저 루크 한 40판 했는데 우승 한 번 했음. 승률 개 벌어지리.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셨나요? 조금만 더 해볼까요? 마음대로 열어도 되는 걸까요?
붕대. 아, 루크는 다른 거 필요 없어. 그냥 Q 투사체랑 궁을 바꿔줘야 돼.
최소한의 도구는 필요한 법.
일단 Q 투사체는 안 바꿔주면 안 바꿔주는 건데 궁을 바꿔줘야 돼.
쓰레기인지 트랩인지 잘 구분해야겠는걸요?
진짜 없는 스킬이야 지금. 근데 뭐 자이르 궁도 안 바꿔주는데 바꿔주겠어요?
와, 제법 괜찮은데요?
이거 야스다.
최소한의 도구는 필요한 법이에요.
자이르 궁도 안 바꿔주는데.
오!
그거 안 줄걸.
방금 좀 빛났죠? 깜짝 상자는 아니겠죠?
내가 하는 캐릭은 임무유런이 패치 안 해줘요. 내가 건드는 캐릭은 다 안 해줘.
오! 뭔가 만들어졌어요!
야스라 이거.
사람이 많았던 만큼 쓰레기도 잔뜩 남아있네요.
계좌 나왔네.
이런 건 대부분 쓰레기던데. 와, 제법 괜찮은데요? 마음대로 열어도 되는 걸까요?
자이르공도 그렇게 바꿔달라고 그러는데 안 바꿔주는데 바꿔주겠습니까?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깜짝 상자는 아니겠죠? 다음에는 더 완벽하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오! 방금 좀 빛났죠? 뭐든 치워드립니다. 치워야 안 혼나려나? 마음대로 열어도 되는 걸까요?
고무.
이런, 꽤 지저분한 동네네요.
아 진짜 고무.
조금만 더 해볼까요?
쓱싹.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날인 없지. 아, 날인 있으면 저기서 넘어오는 날인 잡으면 되는데. 키아라는?
다음에는 더 완벽하게
키아라 한 명 있는데? 근데 그냥 성당 갑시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다 먹어. 다 깔끔하게 먹었으면
좀 빛났죠?
곰 한 마리만 먹고 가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런 건 대부분 쓰레기던데. 뭐든지 치워드립니다.
한 마리만 더 먹고 가자.
청소부를 부르셨나요? 아주 좋군요.
아니, 그냥 늑대까지 먹고 여기 곰 먹고 텔 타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걸리적거리면 결국 이렇게 될 뿐이야.
어이씨, 뭐야. 생긴 거는 무섭게 생겼는데 신캐인가 저거?
지저분해 보이는걸요? 미안 미안. 일이라서 말이야.
야, 신캐냐? 일로 와봐. 신고식 해야지.
향냄새인 거죠? 영리한 장치가 있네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좋은 동네였던 모양이군요. 와우, 도움이 되겠네요. 이건 대부분 쓰레기던데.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와, 제법 괜찮은데요? 깜짝 상자는 아니겠죠? 오, 방금 좀 빛났죠? 업그레이드된 청소부랍니다.
업그레이드된 청소부랍니다. 왠지 곰 있을 것 같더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렇게 구경이 나오니 어떻게 치워야 안 혼나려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제 생존자가 10명 남았습니다.
제법 멋진 풍경이군요.
궁 찍지 말까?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왜 쓰질 않는데?
뭐든지 치워드립니다.
하루하루 먹고 살기 바빠서 그렇죠. 제법 어디든 잘 보이는걸요. 지저분해 보이는걸요.
와!
사망했습니다.
궁아 미안해.
안 청소했단 말이에요.
너 좋은 스킬이었구나.
어라라, 누가 청소하고 간 모양이네요.
궁극기. 궁극기야 미안해.
쓱싹?
너 좋은 스킬이었구나. 그래도 안 찍을 거야.
마음대로 열어도 되는 걸까요?
응, 그래도 안 찍어. E 대신에는 찍읍시다. E는 뭐 올려봐야 의미 없으니까. E cool time 주나?
성당도 청소부가 필요할 텐데요.
E cool time 주면은 찍을만한데.
쓱싹? 깜짝 상자는 아니겠죠? 어라라, 누가 청소하고 간 모양이네요.
무슨은 진짜 쓸 일 없다. 무슨은 도망갈 때 아니면 쓸 일 없어.
깜짝 상자는 아니겠죠?
아이고, 이라샤이마세. 어서 오십시오. 일로와.
어라라, 누가 청소하고 간 모양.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뭐하누? 루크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아, 루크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이런 걸 엄숙한 분위기라고 하던가요? 깜짝 상자는 아니겠죠?
아, nice.
깜짝 상자는 아니겠죠?
EOD 안 써요.
진짜 청소를 시작해볼까요?
EOD로 써볼까?
쓱싹?
아, 야, 미친. 이걸 못 맞춰? 바로 코앞에 떨어졌는데?
새 금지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처리까지 맡겨주세요.
못 맞춰도 이겨요.
생존자 숫자가 적어서 다음 금지구역이 가속됩니다.
왜냐, 난 여의봉이거든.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런 걸 엄숙한 분위기라고 하던가요? 청소 도구일까요?
오, 살지 마라, 피시앤칩스.
오, 그냥 쪄먹어도 맛있겠어요.
이런 곳에도 뭐가 다 끼나? 이런 건 대부분 쓰레기던데.
아, 근데 군기병보다 우치하가 더 좋은 것 같은데?
이런 건 대부분 쓰레기던데.
얘는 공속 이미 빨라서 군기병보다 우치하가 좋은 것 같아. 얘 고정수증이 너무 세가지고 21씩 추가딜 들어가는 게. 근데 달펜은 뭐 공격력에 피해까지 생기니까 달펜이 짱이고, 우치하가 저거보다 좋은 것 같아.
이런 건 대부분 쓰레기던데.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우선 근처에 쓰레기부터 주워볼까요?
이거는 뭐 공격력이 생업이니까 나 더할 나위 없고 위클 가야지. 이거는
지저분해 보이는걸요?
못 피야, 못 쓰게, 궁 못 쓰게 딱 붙으면은 궁 못 쓰거든요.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이제 생존자가 5명 남았습니다.
마그너스, 야, 아드구나.
들켰다면 어쩔 수 없죠.
아, 못 맞췄. 이거 맞췄네.
누군가가 루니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아드 빌드업 잘해왔다.
어디 보자.
이제 위클라인 먹을 수 있게 남은 건 나 혼자네. 나밖에 안 남았네.
어라라, 누가 청소하고 간 모양이네요.
나 다 어디 갔나?
더블!
어디 갔지?
금방 끝나요.
안 돼, 새끼야. 미친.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생존자 숫자가 적어서 다음 금지
사람이 많았던 만큼
너 일로와, 개새끼, 일로와.
구역이 가속됩니다.
영리한 장치가 있네요. 졸업을 했던가 안 했던가?
일로와.
<laughs> 가물가물해서요.
혈액팩이랑 포스코어 가져갔어. <laughs> 아, 존나 화나네, 진짜. 다른 걸. <laughs> 넌 뒤졌어.
편하게 청소할 수 있겠어요?
혈액팩이랑 포코를 가져가?
어라라, 누가 청소하고 간 모양이네요.
넌 진짜 뒤졌어. 아, 뇌정지 왔어요. 너 일로와, 개새끼 일로와.
저쪽이 더러운 것 같아요. 깜짝 상자는 아니겠죠?
아, 인벤토리 어차피 비웠어야 됐어, 근데 나 인벤 없어가지고.
청소부를 부르셨나요? 뭐든지 치워드리죠. 금방 끝나요.
누군가가 루미아 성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좆까. 아, 다시 찾았다.
최종 생존자가 3명 남았습니다.
찾았다. 여의봉 만들었잖아. 씨발, 나 필요 없는데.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마음대로 열어도 되는 걸까요?
한복으로
여기세요. 걸리적거리면 결국 이렇게 될 뿐이야.
퀴노아 만듭시다. 아까 거기 있던 한복. 하, 도둑놈의 새끼.
<laughs> 청소를 안 해도 깔끔한 곳이네요. 쓱싹 쓱싹.
아, 이 말고 궁 찍을걸. 분홍신은 지금 못 만들지. 슬리퍼 옷감, 유리병, 고철. 18초 안에 저기서 간다면 가능하긴 한데 불가능해. 있었다고? 시체 있었다고? 진짜로? 아, 근데 다치잖아.
편하게 청소할 수 있겠어요?
리다 시체 있다고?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리다 어디서 죽었지?
어라라, 누가 청소하고 간 모양이네요.
오, 있네? Thank you, 투스 찬스. 투스 찬스, thank you.
누구보다 깨끗하게 치울 수 있겠어요?
아, 그럼 이거 미갑 만들었어야 됐는데.
지나가면서 쓰레기나 좀 주울까요?
여기다 미갑이었으면은 공포인데.
청소 도구일까요?
근데 이것만 해도 충분히 공포야. 이거 다굴만 안 맞으면 1등이야.
편하게 청소할 수 있겠어요?
나 미션 아직 걸려있지?
성당도 청소부가 필요할 텐데요. 어라라, 누가 청소하고 간 모양이네요.
야, EOD 끼자. 아니네. 아, EOD 끼자. 단단하게 가자.
청소부를 부르셨나요?
어차피 지금 충분해. 딜 충분해. 딜 진짜 충분하다 못해 썩어 넘쳐.
저쪽이 더러운 것 같아요.
치명 안 터져도 딜 충분하다 못해 썩어 넘쳐. 근데 공속이 좀 많이 느리네.
걸리적거리면 결국 이렇게 될 뿐이야. 하루하루 먹고 살기 바빠서 말이죠. 지저분해 보이는걸요?
순찰 다니면서 막금구 전에 잡아야 되는데, 위클 있을 때. 하이에나 와서 2등 하더라도 잡아야 돼. 아니면은 막금구 전에 안 잡으면 답이 없어.
저쪽이 더러운 것 같아요.
그때 뭐야 이거 얘 기추야? 왜 이거 끼고 있냐? 루트 깔끔하게 나와서 그런가? 쟤네 뭐해? 너네 거기서 뭐하냐?
1분 후 마지막 금지구역이 지정됩니다. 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일로 오네.
기도하는 공간이니까 깨끗하면 좋지 않을까요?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뭐하냐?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최종 생존자가 2명 남았습니다.
어? 이걸 비빈다고?
쓱싹 쓱싹.
제키야? 씨발, 아, 깔끔하게 딱 재밌게 끝내줘야지. 센스 없네. 막 금고에서 한판 하자. 와, 이랬는데 이거 스노우볼 가서 지면은 나 존나 개쪽팔릴 듯. 근데 킬 먹으려면 어쩔 수 없었어. 킬 못 먹어도 어차피 내 점수에 들어오긴 하는데.
기도하는 공간이니까 깨끗하면 좋지 않을까요? 아, 미안 미안. 일이라서 말이야.
누군가가 생존자의 절반을
미션 클리어!
승리했습니다.
만원 감사합니다.
오늘 후원금은 먼저 알려드린 계좌로 부탁드립니다. 고영주님.
몇 점 먹을까? 7kill 1등인데. 와! 아, 너무 맛있다. <laughs> 센세, 이거 하지 마세요. 이거 버려. 그 캐릭의 시대는 갔어. 이제 버려, 이제. 그 캐릭 이제 하는 거 아니야. 아, 오늘 날린 거 다 먹고 했다. 저 그거 갔다 옴. 화장실 갔다 옴.